자, 오늘은 오피스키퍼의 온라인 사용 설명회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그 지란지교소프트의 김재훈 팀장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자, 일단 먼저 중소기업의 보안 현실 어떤가요, 요즘에?
아, 일단 중소기업 보안 현실이라고 하면은 음. 굉장히 많이 어렵습니다. 음. 실제 어떤 기업 규모에 따라서 음. 정보 유출 사고가 있었던 건수 대비 퍼센테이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중소기업의 그 정보 유출 비율이 압도적으로 많네요.
예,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일단 중소기업 보안 현황이라고 하면은 음. 일단 유출 시 정말 우리 회사에 막대한 피해를 줄 수 있는 정보를 보유한 게 한 구십 퍼센트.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음. 이런 기업의 정보를 보안할 수 있는 담당자가 없다라는 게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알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런 것들도 보호할 수 있는 어떤 기술적 조치라고 하죠. 이런 것들조차 어떤 방안이 없는 업체가 약 칠십 퍼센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거 이런 솔루션을 도입을 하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게 중에 하나가 이제 그 관리자 측면에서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전문가가 아니라도 쉽게 할 수 있는 이 측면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예. 예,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보안에 대해서 전문 지식이 없는 분들이 대다수이다 보니까 음. 실제 저희 제품을 썼었을 때 이게 얼마나 빨리 적응하고 얼마나 빨리 활용도 높게 쓸 수 있냐가 가장 큰 포인트거든요.
음. 알겠습니다. 네.
예.
아무래도 기업에서는 보안 관련된 이런 것들이 가장 나중에 예산 처리가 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죠. 네.
예, 맞습니다. 보통 보안 솔루션에 대해서는 투자보다는 이제 비용으로 많이 생각을 하셔서 후순위로 많이 밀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네. 자, 오늘의 이제 그 주제인 오피스키퍼가 어떤 특징이 있는지 간단히 한번 살펴봤으면 합니다.
예, 일단 오피스키퍼는 회사 내부에서 저 갖고 있는 중요 자산이라던가 어떤 기밀 정보를 외부로 못 나가게끔 하는 역할을 하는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든 기능을 한 개의 에이전트로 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네. 아, 네네네.
일단 방금 말씀드린 내부 정보 유출 방지와 관련된 기능이 일 번과 이 번 기능입니다.
아, 네. 네.
인터넷 기반 통해서 파일이 유출되는 것들을 막을 수 있는 게 이제 일 번 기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알겠습니다.
음. 저희가 이 번 기능을 통해서 뭐 워터마크 기능이라던가 아니면 출력을 원천적으로 차단해서 뭐 승인받고 출력할 수 있는 기능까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실제로 이제 오피스키퍼가 그런 부분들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특장점을 잠깐 설명해 주시겠어요?
일단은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제 합리적인 비용입니다.
아, 중요하죠.
예, 저렴하게 솔루션을 어떻게 제공할 수 있을까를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포인트인 것 같고요. 실제로 경쟁사 대비해서 경-, 가격 경쟁력도 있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특징은 어떤 건가요?
한 개의 관리자 페이지에서 관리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거죠.
음. 음, 알겠습니다. 여러 가지 업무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관리를 해야 된다고 하면 꽤나 유용한 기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자, 세 번째 특징은 어떤 건가요?
일단은 저희는 세 개의 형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체계 형태. 네.
예, 이게 기업이 규모가 다 다르지 않습니까? 또 업무 특성도 좀 다르고요. 그래서 저희는 클라우드, 네, 미니 서버 이제 구축형으로 나눠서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음.
지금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별도 서버 도입 없이 어, 바로 라이선스를 발급받아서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좀 있습니다.
네네네네.
그래서 실제 저희 고객사 비중 중에서 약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 중이시고요.
네. 음. 음. 네네.
일단 일만여 고객사는 현재 오피스키퍼 기술을 기반으로 한 뭐 제휴 판매를 다 합쳐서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네. 네. 네네네. 그 관련된 어플리케이션에서는 제일 많이 쓰고 계시는 거 아닌가요?
예, 최다 고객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넘버원이네. 네.
넘버원입니다. 네. <laughs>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실제 고객사 미팅을 가서 이렇게 많은 업체가 쓰고 있다라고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신뢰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럴 것 같아요. 네네네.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그 클라우드형 고객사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예, 그 고객사 중에 칠십 퍼센트가 클라우드 고객사인데 그 중에서 구십팔 퍼센트 정도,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고객이 연장 계약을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오.
그래서 설문조사를 좀 진행을 했거든요.
네. 음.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온 퍼센테이지가 어떤 기술 지원이 좀 대응이 빠르다라는 게 저희 장점으로 보여졌더라고요.
네네네네. 음.
어, 아까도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중소기업 보안 담당자 분들이 없어요.
음, 음.
이제 오피스키퍼를 관리하게 되시면 이제 부로 이제 업무를 보시는 건데, 여기서 만약에 문제가 생겼다, 키퍼에 만약 문제가 생겼는데 이게 빨리 즉각적으로 해결이 안 되면 이제 본업으로 못 돌아가는 형태가 되는 거죠.
네네. 네, 네. 네. 맞아요. 얼마나 짜증나시겠어요.
그럼 이제 악순환이 되는 거죠.
음, 그렇죠. 네.
저희는 그거를 가장 우선순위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가 도입 사례에 대해서 어, 좀 설명을 해볼까요? 첫 번째 사례로 말씀을 드릴 게 제조업.
네.
네.
제조 같은 경우에는 실제 도면 파일을 많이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이런 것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연구소 조직이라던가 이런 쪽에 좀 특화돼서 도입을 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네. 음, 특화된 어떤 부서만 먼저 적용할 수도 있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아, 네네네.
저희 오피스키퍼는 어떤 그룹 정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갑자기 모든 걸 막아버리면 업무가 불편해질 수가 있거든요.
네네네. 맞아요. 네네.
그래서 영업팀은 뭐 차단을 하지 않고 연구소는 차단을 무조건 하고 무조건 승인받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정책, 그룹 정책이 가능하신 거죠.
음, 네. 네. 음, 그다음에 아이티 서비스업.
이건 뭐냐면 이제 외주업체들이 우리 회사에 들어와서 뭐 네트워크를 붙을 거잖아요. 뭐 와이파이라던가 내부 네트워크를 붙으면 이거를 경쟁사로 가져갔을 때 또 피해는 엄청 크게 예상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음, 그럴 수 있죠.
그런 어떤 외주업체, 외주 인력을 조금 감시하기 위한 용도로 도입을 하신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또 다른 사례는 금융.
근데 이제 요 업체 같은 경우에는 근데 기존에 도입했던 솔루션이 이제 가격이 굉장히 비싼 솔루션이어서 각 지점마다 적용하기에는 이제 예, 예, 예산을 초과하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네. 음, 비용적으로 부담이 있고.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오피스키퍼를 도입을 하면서 이제 가장 메리트가 있었다고 느끼셨던 부분이 이제 비용적인 부분이 예,
네네네. 네. 네, 가격적인 측면에서. 가격 경쟁력이 굉장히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굉장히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네. 네.
예, 별도로 상담 요청 주시면 제가 좀, 예, 파격적으로.
알겠습니다. 예.
자, 마지막 도입 사례죠. 병원 쪽.
네.
네, 병원 쪽도 사실 또 굉장히 중요한 보안 문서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
예, 일단 병원 같은 경우에는 어떤 환자 정보를 굉장히 많이 갖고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일단은 병원 같은 경우는 개인정보보호법을 준수를 해야 되는 게 있고요. 이거는 저희 거 민감정보 기능으로 충분히 충족이 될 수 있는 기능이고, 그래서 뭐 민감 정보도 주, 뭐 암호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 어떤 환자 진료 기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유출 엄청 중요하죠.
아, 네네네. 음, 네. 네네네. 그렇죠. 어, 굉장히 중요하네요, 진짜. 네네네.
예.
그래서 이제 도입 이후에 어떤 프로세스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예, 그래서 조직도를 입력을 하시면 그 조직도 정보의 이름하고 이메일 정보가 필수 정보거든요.
음, 알겠습니다.
조직도 등록이 되면 이제 에이전트를 배포를 하셔야죠. 그래서 이제 배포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음,
일단 설치 유알엘 주소를 사용자분한테 공유를 하는 거죠. 그 이제 네, 그다음에 이메일 배포 기능이 있습니다.
네, 간단한 방법이네요. 네. 나중에는 그 이제 실제 설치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니터링 가능해요?
예, 가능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설치를 하면 그 피씨는 관리자에 의해서 어떤 정책을 받아갈 수 있는 피씨로 이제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정책 적용이 되면 뭐 유에스비 차단이라던가 뭐 인터넷 기반 파일 첨부가 이제 차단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다음에 그거에 따르는 어떤 활동 내역, 로그죠.
음, 음, 음.
로그 정보가 관리자 페이지로 보여지게 되고, 이런 것들이 취합이 되면 이제 저희가 이제 월간 레포트 형식으로도 관리자한테 매월 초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음.
이게 실제 오피스키퍼를 사용하시면 보시게 될 관리자 페이지인데요.
관리자 페이지. 어, 깔끔하네요. 네, 네.
예, 네, 일단은 처음에 들어오시게 되면 보시게 될 화면이 대시보드인데요.
음, 네네네.
이 대시보드는 실제 어떤 매체 대, 매체나 인터넷 기반으로 유출된 현황을 간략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아, 네네네.
네, 일단은 메뉴 구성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쪽 우측 상단에 보시면 이 부분이 이제 사용자분들에 대한 어떤 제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조직도 설정이라던가 아니면 에이전트 배포하는 기능이 우측 상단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요. 네. 음, 음,
그다음에 이제 왼쪽 상단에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기능들, 크게는 정보 유출 방지, 출력물 보안, 피씨 취약점 점검, 백업, 기타 관리, 그리고 이제 왼쪽 라인에 있는 것들은 이런 대메뉴별로 소메뉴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음. 아, 네네네. 네.
대시보드는 방금 말씀드린 이 화면을 의미하고요.
음, 조정하는 거고. 네.
이 로그조에는 이런 대시보드에 있는 결과값을 뭐 그룹별로, 뭐 사용자별로 상세하게 볼 수 있는 로그 페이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정책 설정은 말 그대로 어떤 부서에 어떤 정책을 내릴 건지. 그다음에 맨 하단에 이제 보고서입니다.
음,
월별 현황 보고서는 그 해당 달에 어떤 이슈가 있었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간략하게 인포그래픽으로 좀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월간 보고서 출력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
음, 어, 네네네.
실제 한 달 동안 얼마나 매체 차단과 유출이 일어났는지 조금 입맛에 맞게 좀 구성도 가능하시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어떤 보안에 대한 이슈나 이런 것들에서 필요하다라는 거는 누구나 다 인식을 하고 계시는데 실제 이걸 적용하기가 여러 가지 이제 허들이 높단 말이죠.
네. 음. 예.
관리자가 전문가가 아닌 상황에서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충분히 제공해 줄 수 있지 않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보안 담당자가 보통 없으시기 때문에 얼마나 빨리 이 제품에 대해서 활용도 높게 있을 수 있냐, 이해도가 얼- 얼마나 빨리 높아질 수 있냐라는 관점에서 봤었을 때 오피스 키퍼는 쉽게 빨리 적용할 수 있도록 뭐 관리자 페이지라던가 기능 어떤 명세를 좀 심플하게 해놨거든요.
그렇죠. 네. 음, 음.
네.
네네네네. 음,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초점으로 두시고 제품을 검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